할렐루야. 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삭개오의 구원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말씀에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느 노인이 혼자서 깊은 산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사단이 나타나서 나는 사단이다. 나를 아느냐? 그랬더니 노인이 잘 알고 있다. 사단이 이야기를 하기를, 그럼 내가 무서울 텐데 왜 도망가지도 않고 소리도 지르지 않느냐? 이 노인이 하는 말이, 내가 당신 여동생하고 오십 년을 같이 산 사람이야. 어디 나한테 까불고 그래? 석 물러가라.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십 년 동안 사단의 여동생을 데리고 살았으니 얼마나 불행한 삶을 살았겠냐는 거예요. 그런 가정에 행복이 있었겠어요? 그런 가정에 기쁨이 있었겠어요? 매사에 찡그리고 부정과 불평과 원망이 쏟아져 나오고 허구한 날 싸움이나 하고, 이것이 마귀의 짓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오는 것은, 도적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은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마귀의 삶을 살고 싶으세요? 아니면 천사의 삶을 살고 싶으세요? 천사의 삶, 그건 행복한 가정이고 행복한 부부관계고 그 가정은 행복이 넘치고 늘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관계도 깨어지고 금이 가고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마귀 역할 때문에, 마귀 역할 때문에 서로가 서로의 천사가 되어준다면, 천사의 역할을 한다면 어디에 미움이 있고 시기가 있고 질투가 있겠냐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웃음이 있다는 거예요. 웃음이. 여러분, 서로가 서로에게 천사가 한번 돼보세요. 천사가 있는 가정, 천사가 있는 교회 얼마나 행복하겠냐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예배 끝나자마자 여선계 원래회가 있습니다. 일 년 지금 한 이 개월, 삼 개월 정도 회의를 전혀 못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두 가지 안건을 가지고 모이는데 끝나자마자 이 자리에 살 거예요. 여러분 가지 마시고 함께 천사가 되어주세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공동체는 천사 역할을 할 때 거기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만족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행복이 있는 거예요. 부탁드릴 테니 그냥 가시지 말고 꼭 회의에 임하시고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교회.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럼 구원이 뭐냐는 거예요, 구원이. 여러분, 이 구원의 문제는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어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모든 종교는 다 구원을 말하고 있잖아요. 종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의 고행이나 자기의 수행이나 자기의 노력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거. 그게 불교예요. 그게 불교. 그래서 불교는 개미도 죽이질 않잖아요. 그리고 이 짐승을 잡아서 고기도 먹질 않아요. 살생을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의 선행, 자기의 노력으로 인해서 노력으로 인해서 구원받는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게 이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자기가 고행하고 나름대로 심, 참음 이거를 통해서 자기들이 열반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이 부처가 석가모니가 있는 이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들이 말하는 이 천국은 뭐냐면 극락왕생하는 거잖아요. 극락왕생하는 거. 그 극락왕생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다시 이 땅에서 인간으로 태어나거나 짐승으로 태어나거나 곤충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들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죄를. 죄를 짓게 하는 게 욕심에서 죄를 짓게 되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욕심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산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산으로. 자꾸 산속으로 들어가서 그 산에서 고행하는 거잖아요. 그래 자꾸 비우라는 거야. 비우라, 비우라. 마음을 비우라, 비우라, 비우라. 그게 불교잖아요.
또 한 종교는 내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데 신이 신으로 하여금 우리에게 도움을 줘서 신으로 인해서 천국 가는 게 있습니다. 이슬람이잖아요. 여러분, 이슬람은 알라라고 하는 신을 저들은 섬겨요. 가장 축복이 뭐냐면 알라 신이 있는 곳에 가는 거잖아요. 그곳에 가면 저들은 구별된 삶을 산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알라는 싸우는 거잖아요. 알라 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하고 싸우는, 전쟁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하드라고 이야기해요. 지하드. 지하드가 뭐냐면 그것이 바로 성전이에요. 거룩한 전쟁, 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싸우는 거예요. 특히 자살, 폭탄, 테러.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고 자살, 이 폭탄을 자기 몸에다가 지니고서 가서 그냥 자폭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축복이라, 그게 가장 큰 복이라는 거예요. 순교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알라 신이 있는 데 가서 과일을 풍성하게 먹고 금을 마음대로 사용을 하고 남종과 여종이, 젊은 남종과 여종이 많은데 자기 마음대로 부릴 수가 있고, 특히, 특히 순교하는 자들에게는 예순두 명의 미인을 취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젊은이들이 그걸 꿈꾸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 폭탄 테러 이 모집을 하면 오십 대 일이라잖아요. 오십 대 일. 여러분, 모든 세상의 모든 종교가 말하는 게 뭐냐면 구원이에요. 구원. 우리 기독교도 말하는 게 구원이잖아요. 구원. 그럼 이 구원을 우리가 어떻게 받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내 힘으로 되지 않는 거, 이 구원을 어떻게 우리가 얻을 수 있냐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의 구원을 통해서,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저희들이 은혜를 나누길 원하는데, 첫째로 선택받은 자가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선택받은 자. 하나님이 선택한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속히 내려오라. 하나님 예수님이 삭개오라고 하는 이름을 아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그 삭개오를 예수님이 쳐다보면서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해.
이름을 알았다는 거예요. 이름을. 이름을 알았다는 거는 하나님이 만세전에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세전에 삭개오를 선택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부르셨기 때문에 그 이름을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절에 보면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예수님이 만세전에 부르셨고 인쳐셨고 그 이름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불러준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 선택받았다는 거예요. 선, 그러니까 선택받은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브라함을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이스마엘과 이삭이 있었는데 이스마엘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은 이삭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이삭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에서와 야곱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에서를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이삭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하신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도 보면 수많은 사람 선택자들이 나오는데 광야 시절에 육백만 명이 있었어요. 육백만 명이, 육백만 명이 있었는데 그 육백만 명 중에서 열두 명만 선택하셔서, 아, 두 명만 선택하셔서 결국은 두 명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잖아요. 예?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 삼백 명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아합 왕 시절에 얼마나 나라가 타락했습니까? 온 나라 전체를 우상으로 뒤덮고 우상을 숭배하는 타락한 왕. 그 당시에 수많은 백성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엘리야와 칠천 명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는 거잖아요. 칠천 명을. 예수님 당시에 오천 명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오백 명이 예수님을 승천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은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만이 선택하셨다는 거잖아요. 성경에 보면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가 나와요. 씨 뿌리는 비유. 길가에 뿌립니다. 예수 안 믿어요. 우리가 아무리 예수를 전파해도 예수를 안 믿어요, 사람들이. 아니, 나는 그 예수 안 믿는다고. 나는 불교라고. 난 절, 전에 다닌다고. 안 받아들여요. 안 받아들여. 그 다음에 씨를 어디다 뿌려? 돌짝밭에 뿌리는, 돌짝밭에. 돌짝밭에 뿌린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어요. 아, 예수를 처음 믿을 때는 할렐루야. 아, 내가 예수를 믿기를 잘했다고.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나는 구원받았다고. 그러면서 열심히 다니다가 열심히 생각을 하는데 집에 가니까 어려움이 닥치는 거예요. 예? 비즈니스가 잘 안 되고 직장 문제가 꼬이고. 그러니까 아니 내가 예수를 어, 믿으려고 했는데 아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까 예수 믿는 거 아유 때려치는 거예요. 때려치는 거예요. 어려움만 조금 오니까. 그리고 씨를 어디다 뿌려요? 가시, 가시덤불에다가 뿌리는 거예요. 예수를 믿었어요. 전파해서 예수를 믿었는데 염려가 너무 많아. 걱정이 너무 많아. 그래서 그 걱정과 염려 때문에 예수님을 포기하잖아요. 그리고 어디에 떨어져요? 옥토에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개나 소나 다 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삼은 가짜라는 거잖아요. 못 받는다는 거예요. 사분의 일, 사분의 일만 구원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내가 끝까지 인내하고, 내가 끝까지 견디고, 내가 끝까지 참는 거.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어떤 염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끝까지 나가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구원받았다는 것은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예요. 기쁨이, 기쁨이 충만해요. 육 절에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팔 절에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가 사배로 갚겠나이다. 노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노아라는. 학자들이 노아 그때 당시에 그 이전에 살았던 인구가 한 십억이라고 계산을 하는데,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줘라 말씀해 주셨어요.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게 되는 거예요. 믿게 되는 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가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노아가 그랬어요. 노아가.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예 하고서 그대로 순종해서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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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주를 짓는 거예요. 여러분, 마을 사람들이 와서 안 물어봤겠어요? 영감님, 뭐 하세요? 아, 하나님이 방주를 만들어서 방주를 만들고 있는 중이네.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물로 심판하실 테니 자네도 나와 함께 방주를 만드세. 그 얘기 안 했겠냐는 거예요. 어디 한두 사람이 왔겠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노아 할아버지한테 물었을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안 믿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잖아요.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서 사십 일을 비가 내리고 일 년 만에 노아의 방주에서 딱 문 열고 나오니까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 오직 자기만 있는 거예요. 자기만. 자기 자식들 여덟 명, 노아 가족 여덟 명만 구원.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래서 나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 그게 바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구원이라고 하는 영생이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매주일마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수 믿는 그것 때문에 내가 기뻐하는 거잖아요. 데살로니가서 오 장 십육 절에 항상 기뻐하라. 십칠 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팔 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믿어지니까, 믿어지니까 이런 순종이 나오고 이런 순종이 나오니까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기쁨이. 그러니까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기쁨이 충만한 거예요. 여러분, 바로왕을 보세요. 애굽에 있는 바로왕을 보세요. 바로왕의 마음이 얼마나 강팍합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완악합니까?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 모세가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내보내라고 하십니다. 그 하나님이 누구뇨? 어? 그러니까 모세가 기적을 베풀었잖아요. 나일강에 있는 물이 전부 피로 변한 거야. 피로. 피로 변, 피로 변하면 깨달아야 될 거 아니에요. 깨달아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안 믿는 거야. 안 믿는 거야. 강팍해서 안 믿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또 보내주는 거예요. 개구리를 보내고 이를 보내고 파리를 보내고 가축이 죽고 독종을 보내고 우박을 내리게 하고 메뚜기를 보내고 흑암이 있고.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 어? 조금 마음이 변하려고 하다가도 우연이겠지, 우연이겠지. 아니야, 이건 우연이야, 우연. 에? 안 믿는 거예요. 강팍했다는 거야, 강팍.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왕을 강팍하게 하셨다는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강팍한 마음을 그대로 놔두셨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해서 믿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강팍한 그대로 내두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강팍한 마음, 완악한 마음, 패역한 마음, 고집불통. 아니 그때 당시 이런 기적들을 뭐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거, 그리고 이 개구리가 올라오고 이가 나타나고 파리가 있고 가축이 죽고 독종이 있고 우박이 있고 메뚜기 떼가 흑암이 있고, 그 중에 하나님을 안 믿은 사람이 있었겠어요? 믿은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아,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신 중에 신이시다. 정말 하나님은 믿어야 할 분이다. 그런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부드러운 마음에 있는 사람. 그런데 바로에게는 그게 없었다는 거예요. 너무 완악하니까, 너무 고집이 세니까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 안 믿으니까 그 마음에 기쁨이 없잖아요. 이런 고통이 쏟아져도 깨닫지 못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잘못된 가르침이, 잘못된 교리가 사람을 망하게 만듭니다. 망하게 만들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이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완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 또 잘못된 이 가르침을 주는 거, 이 망하게 하는 건데, 신천지 이만 그 이만희 같은 경우는 자기가 성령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거기에 속한 사람 다 망하는 거예요. 신천지에 속한 사람 다 망하는 거예요. 구원파도 다 망하는 거잖아요. 한 번 구원받으면 그 구원을 뺏기지 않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성경 어디에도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나는 교회 다니지도 않고 예수를 믿는다. 나는 천국 간다. 어디 성경에 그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런 말씀 없어요. 내가 전에 열심히 다녔지만 이제 교회 안 다녀도 나는 천국 간다는 거예요. 나는 구원 받았다는 거예요. 성경에 어디 그렇게 나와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 여리고에서 여기 성경에 보면 한 사람만 구원받아요. 예수님이 여리고 성에 오셨죠? 여리고에 오셨죠? 여리고에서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시고 그 삭개오 집에 하루를 유하시고 바로 예루살렘으로 떠나십니다. 떠나시잖아요. 그 마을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단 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삭개오. 죄인 중에 죄인. 세리의 장.
예수님이 그 가정에 머물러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저가 죄인 집에 거하는도다 그랬어요. 죄인. 그 죄인이 구원받는 거예요. 구약의 여리고 성에 다 멸망당하고 다 죽을 때 오직 한 사람만 구원받는 거예요. 누구예요? 그게 기생 라합이잖아요. 창녀예요. 기생이에요. 그 여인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 가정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의 식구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다른 사람 구원 못 받았어요. 이게 뭘 말하는 겁니까? 나는 죄인임을 깨닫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어요. 저와 여러분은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자꾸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빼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가리켜서 다른 사람 성경에 가리켜서 저 사람 성경에 왜 이렇게 돼 있는데 저 사람 왜 저렇게 사냐? 어? 왜 저 사람은 성경대로 살지 않고 성경 반대로 사느냐? 그렇게 비판하고 헤아리고 그렇게 시비 걸 게 아니라 나는 죄인이라는 게 난 죄인. 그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자꾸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빼는 거예요. 내 눈에 있는, 남의 눈에 있는 티 빼려고 그러지 말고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죄인을 예수님이 구원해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 전에 한 성도님이 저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목사님, 아, 나는 아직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나보다 신앙이 훌륭한 우리 권사님들이 우리 교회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나는 목사님 더 깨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 심령이, 그 심령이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아름답겠냐는 거예요. 나는 더 깨어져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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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정도 되면 말이죠. 내가 교회, 어? 예배 반주해야 되고, 내가 찬양 리더도 해야 되고, 어? 내가 여성계 회장도 해야 되고, 꺾어지도 내가 해야 되고, 내가 해야 되고, 내가 해야 되고, 다 내가 해야 되는데, 교회에서 안 시키니까 불만 불평이야. 원망이야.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내가. 교회는 그런 게 아니에요. 교회는 죄인은 내가 용서 안 받아서 하나님 앞에 섰다는 그 자체가 기쁨이고, 그 자체 하나님께 찬양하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쁘고, 내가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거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 드려야 될 일이에요. 다른 거 신경 쓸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구원받은 나, 죄인인 나, 하나님 은혜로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그런 고백을 드려야 돼요. 세 번째로 구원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
누가복음 십삼 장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의 세 가지 비유가 나오잖아요. 잃어버린 양, 아흔아홉 마리는 우리에 있는데 한 마리가 없어진. 주인이 그 한 마리를 찾으려고 애타게 찾는, 찾을 때까지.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열 드라크마를 가지고 있는 여인이 있었는데 한 드라크마를 잊어버린 거예요. 찾을 때까지 찾는 거예요. 찾을 때까지. 그리고 탕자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탕자가 집을 나갔어요. 근데 그 아버지는 기다리고 언제까지 기다려요? 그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돌아올 때까지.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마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끝까지 견디는 자라의 구원을 얻는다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는데 견딘다고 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얻는 거지만 어떤 환난이나 어려움이 찾아올 때 끝까지 인내하라는 거잖아요. 끝까지 견디라는, 끝까지 참으라는 거예요. 각 유혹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은 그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다고 하는 구원파의 진리, 그거 가짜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아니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성경은 가룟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니골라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이 더디오라고 하는 사람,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육 장 사 절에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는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하면, 이런 한 번 타락하면 구원 못 받는다는 거예요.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참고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거예요. 저 여러분은 저 흉악한 세상에 살면서 말씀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하면서 그 말씀의 힘으로 내가 살아갑니다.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구원보다 더 복된 것은 없습니다. 우리 교회 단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하는 성도가 없이 모두 다 구원받고 하늘나라를 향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참고 인내하고 견디면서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삭개오의 구원을 봅니다. 삭개오의 구원을 통해서 나의 구원을 생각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붙들려 살고 저 열방에서 오늘도 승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